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찬원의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의 트로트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가 음악 산업에 입문한 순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팬들과 함께한 여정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였다. 그러나 그가 이룬 모든 성공 뒤에는 치열한 경쟁, 억압, 그리고 그의 예술성과 팬을 위한 끝없는 투쟁이 숨겨져 있었다. 이찬원이 TV조선과 결별한 진짜 이유는 단순히 계약이 끝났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의 결별은 그가 자신만의 예술적 자유를 추구하고 팬들에게 더 나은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선택한 결정이었다. 그리고 그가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의 과정은 너무나 충격적이고 극적인 이야기로 가득 차있다. 이찬원의 출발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는 미스터 트롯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첫 발을 내디딘 당시 대학생으로서 꿈을 쫓아 서울로 향했다. 하지만 그가 서울로 간 이유는 단순히 꿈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열정과 노력을 증명하기 위한 싸움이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집안의 반대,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무엇보다 그를 둘러싼 차별적인 환경은 그가 마주해야 할 벽이었다. 그러나 이찬원은 이 벽들을 하나씩 무너뜨리며 오늘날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다. 그가 가진 꿈과 의지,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은 그를 이 자리에 올려놓았다. 미스터 트롯에서 이찬원은 소속사가 없다는 이유로 차별을 받았다. 그 당시 다른 참가자들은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모든 기회를 누리고 있었지만 이찬원은 홀로 서서 싸워야 했다. 그는 매번 무대에서 다른 참가자들보다 적은 분량을 할당받았고 심지어 제작진들의 무시까지 경험해야 했다. 하지만 이찬원은 단 한 번도 좌절하지 않았다. 그는 오직 아버지와의 전화통화에서 힘을 얻으며 그날 그날을 살아갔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그의 유일한 지지가 되었고 그로 인해 그는 계속해서 무대에 올라설 수 있었다. 그가 받은 대우와 차별은 그에게 오히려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결국 삼 위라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찬원의 역경을 이겨낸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이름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하지만 이찬원은 단지 미스터 트롯의 삼 위로 끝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소속사를 설립하며 더욱 큰 도약을 준비했다.
과거의 차별과 무시는 그에게 성공의 발판이 되었고, 그가 만들었던 티엔 엔터테인먼트는 이제 그의 음악과 예술적 비전을 펼칠 수 있는 큰 기반이 되었다. 그리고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만 활동을 이어간 것이 아니었다. 이찬원은 점차 더 넓은 무대와 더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추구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해갔다. 이찬원이 TV조선과 결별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계약이 끝났기 때문일까? 아니었다. 그가 TV조선과의 결별을 결심한 진짜 이유는 그의 예술성과 팬들에게 더 나은 공연을 선보이기 위한 강력한 의지 때문이었다. TV조선은 그에게 예술적 자유를 주지 않았다. 그들은 이찬원을 그들의 방송 체제 안에 묶어두고자 했지만 이찬원은 그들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길을 가기로 결심했다. 그가 원하는 것은 자신이 그려가고 싶은 음악적 여정과 팬들이 원하는 특별한 무대였다. 이찬원은 TV조선과의 계약이 끝난 후 이제 더 이상 그들의 통제하에 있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그의 결별은 단순히 계약 종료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만의 예술적 색깔을 찾기 위한 전투였으며 더 큰 무대를 향한 결단이었다. 이찬원의 결별 후 그의 여정은 계속해서 확장되었다. 그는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자유를 온전히 펼쳐나갔다. 이찬원은 이제 더 이상 트로트 가수로만 제한되지 않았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다. 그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은 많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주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찬원은 드디어 그가 기다려온 콘서트 일정을 공개했다. 이 콘서트는 그가 TV조선과 결별한 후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의 장이 될 것이다. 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될 콘서트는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등 전국의 주요 도시에서 열릴 예정이다. 이찬원은 이 콘서트에서 그의 히트곡은 물론 새로 발표한 신곡까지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일 계획이다. 그러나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팬들과의 소통이다.
그는 매 공연마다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나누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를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자 한다. 팬들은 이찬원의 공연을 통해 그가 얼마나 변화하고 성장했는지, 그리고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펼쳐졌는지를 함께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찬원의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자리가 아니다. 그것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들이다. 이찬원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번 콘서트에서도 팬들에게 잊지 못할 시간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그 자신을 더 가까이 느끼게 할 것이다. 콘서트는 예술적 도전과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더욱 특별한 무대가 될 것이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다양한 예술적 영역에서 활동하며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소중한 선물이다. 이찬원은 그가 사랑받는 이유를 알기에 팬들에게 더 나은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의 예술적 자유와 음악적 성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가 TV조선과 결별한 이유는 단순히 계약이 끝났기 때문이 아니다. 그가 선택한 이 길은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전하기 위한 결정이었다. 이찬원은 이제 더 이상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예술적 색깔을 자유롭게 펼치며 팬들과 함께하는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이다. 그의 결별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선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제 옆에서 응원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여러분의 응원은 언제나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동안 많은 분들의 도움과 조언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우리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혼자서는 달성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사랑과 응원을 바탕으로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활동으로 보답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제가 걸어온 길, 앞으로 제가 갈 길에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객님의 신뢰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제가 배운 것은 감사의 힘이었습니다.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하는 법을 배웠고, 감사를 통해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받은 사랑을 결코 잊지 않고 그 사랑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며 살아갈 것입니다. 항상 믿고 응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멋진 추억을 만들 수 있기를 기대하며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하다.